안녕하세요.
찌개입니다.
저희는 오늘 맥도날드 신메뉴를 가지고 와봤어요.
저희가 오늘 가지고 온 건 1955 스모키 더블 베이컨 세트 하나, 맥치킨 모짜렐라 단품 하나, 맥치킨 단품 하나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 콘파이랑 이 아메리카노는 사이드 변경해서 가져와 봤고, 그리고 소스는
케이준 소스입니다.
그 맥너겟 6조각짜리 같이 가져왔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1955 스모키 더블 베이컨 버거입니다. 안에 베이컨이랑 소스는 195 소스 똑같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맥치킨 모짜렐라 버거입니다. 이게 치킨 패티인 것 같고 이 안에 모짜렐라 치즈가 같이 올라가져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야채들도 꽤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그냥 맥치킨인데 새롭게 탄생한 맥치킨이라고 홍보를 하길래 한번 사와봤어요. 또 귀엽지 않냐?
자. 그지?
그러면 1955 스모키 더 먹어볼게요. 사실 저는 1955 버거 속에 들어있는 구운 양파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안 보이는 건지 없어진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건 안 보이고 그냥 소스 맛이 조금 더 강해지고, 그 정도 소스 맛이 되게 강해요. 근데 이게 지점마다 또 만드는 게 달라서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 베이지색 소스만 들어갔던 걸로 아는데 뒤에 보면 검은색 소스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맛있습니다.
이거 양파. 반대편에 구운 양파가 엄청 많이 들어있었나 봐요. 여기 구운 양파가 있고, 저는 원래 이 노란 소스를 더 좋아하는데 갈색깔 소스가 더 많이 좀 이기는 느낌? 그래서 1955 느낌 좀 안 나서.
스모크 때문에 이 소스를 넣었나? 갈색 소스만 먹어보니까 살짝 스모크 맛 때문에 뭔가 갈색 소스를 추가한 것 같아요.
제가 베이컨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 들어가 있는 베이컨은 그렇게 막 딱딱하거나 이러지 않아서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는 소스를 다 먹어봤는데 칠리 소스는 당연히 기본이니까 맛있고 사워 소스도 맛있지만 저는 이 케이준 소스 찍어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 살짝 매콤한 마요네즈 느낌? 처음 먹어본대요.
전 기본으로 주는 거 아니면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laughs>
너겟은 항상 맛있으니까.
그거 진짜 케이준 느낌의, 근데 약간 좀 매콤한?
매콤한 마요네즈.
두 번째로 먹어볼 버거는 맥치킨 모짜렐라 치킨 버거입니다. 여기 이거랑 요게 모짜렐라 치즈예요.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치킨버거에 치즈 스틱 나온 느낌?
그냥 보는 그대로?
진짜 보는 그대로고 소스도 사실 여기 보시면 빨간색 소스가 있는데 소스가 느낌이 맛도 별로 안 나고 우선 모짜렐라 치즈가 그냥 치즈 스틱처럼 두 개만 딱 들어있어서 치즈를 막 와 먹고 있는 느낌도 그냥 안 나고 햄버거 한 입 먹고 치즈 스틱 한 번 문 느낌?
치즈 맛이 거의 안 나요. 빨간 소스도 매콤한 소스라기보단 그냥 토마토 소스의 느낌? 보면 그냥 토마토 소스. 매콤한 맛은 하나도 안 나요.
그리고 안쪽에 하얀 소스도 발려져 있는데 약간 마요네즈 느낌, 막 그렇게 크게 특별한 맛이 나진 않아요, 소스에서.
원래 맥치킨에 그 화이트 소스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서 치즈를 넣으면서 토마토 소스를 조금 더 첨가한 것 같아요. 콘파이 먹어봐. 먹고 있구나. 아, 치즈칩은 진짜 별로다. 맥도날드 치즈칩은 그래도 맥치킨이라는 타이틀 치고는 치킨 패티는 좀 두꺼운 편이에요.
옆에서 햄버거를 먹고 있을 동안 콘파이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겉모습은 다른 예전에 파이들 나왔을 때랑 똑같아요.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식었는데 되게 바삭하다.
옥수수가 꽉 차있진 않지만 안에 소스 같은 게 같이 차있는데 깨무는 순간 옥수수 향이 확 나고 옥수수 씹히는 맛도 좀 있는데 이 아마 크림으로 보이는 이게 옥수수 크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느끼한데
안 느끼해요? <laughs> 느끼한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크림소스가 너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서.
이거 하나, 전 느끼한 걸 많이 안 좋아하기 때문에 하나를 다 먹기는 좀 느끼할 것 같고 그래서 한 진짜 한 입이나 한 반 개 정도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특유의 이 옥수수 향인가? 찹쌀향 같은 게 막 나는데 이게 무슨 향인지 모르겠네.
아, 슈크림 붕어빵.
옥수수 크림 향인데?
콘스프?
콘스프 약간 식어서 먹는 느낌?
콘스프?
이라 그래야 되나?
이거는 기본 맥치킨입니다. 저는 이렇게 통고기 말고 이렇게 튀김가루 묻혀져 있는 이렇게 막 두꺼운 치킨 패티 말고 다져진 치킨 패티 있죠? 그거밖에 못 먹어봤는데 되게 한 3, 4년 만에 먹어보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많이 바뀌었네요, 확실히. 이번에 바뀐 건지 요즘에 바뀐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확실히 치킨이 두꺼워요. 근데 행복의 나라 할 때 이렇게 두껍지 않았어요. 맛은 그냥 이 맥치킨 하얀 마요네즈 소스에 치킨 패티에 처음 먹어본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세요. 맥치킨이 있는지도 몰랐대요.
<laughs>
<laughs>
닭가슴살 패티네요. 이 치킨 패티 자체가 닭가슴살로 되어 있는 패티인 것 같아요. 약간 엄청 퍽퍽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 한번 튀긴 거라서 그래도 저는 약간 기름진 좀 야들야들한 닭고기 살 패티를 좋아하는데 이거는 그거에 비해서 좀 퍽퍽하다고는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3천 얼마였나? 치킨버거는 마음처치. <laughs> 여기 뚜껑에다가 짱! 응. 맛있다.
천장까지.
뭐 때문에?
몰라. 맛있다.
소스 맛있지?
응.
많이 안 느끼하고.
응. 그렇게까지 안 먹어.
짜잔! 후식 갖고 왔어요. 요거는 CU에서 구매했는데 쫀득한 마카롱. 요게 요즘에 가성비 갑이라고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고요. 요거는 그냥 맛있어 보여서 하나 사왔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개당 천 얼마, 1,100원? 요 정도 하는 거 치고 두툼하니 괜찮죠? 한번 먹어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딱 꼬끄는 딱 초코 맛이고 이 안에 있는 크림은 바닐라 크림이긴 한데 약간 버터 맛이 훨씬 많이 나는 바닐라 느낌? 크림에서 버터 맛이 꽤 많이 나요.
이 초코 크림도 뭔가 초코가 진하기보다는 <clears throat> 버터맛, 크림? 연한 초코 느낌? 크림은 그렇고 이 꼬끄는 생각보다 가격치고 쫀득쫀득한 편이에요. 이건 딸기. 꼬끄는 근데 쫀득쫀득하니 괜찮아. 이게 진한 맛은 없고 살짝 밍숭맹숭한 딸기 맛, 밍숭맹숭한 초코 맛, 밍숭맹숭한 바닐라 맛.
정말 바닐라 맛.
맞아, 맞아. 얘는 한 2,000원 정도 합니다. 먹어볼게요.
아. <clears throat>
겉에는 생 코코아 가루가 묻혀져 있고 엄청 쫀득해요. 얼려 먹어도 맛있겠다.
마시멜로 없는 초코파이 맛 같은데?
엄청 쫀득하지 않아?
진짜 완전 떡 느낌. 진짜 쫀득해.
초코도 좀 진해.
완전.
마카롱 초코보다 이 초코가 훨씬 진한 것 같아요. 이게 맛있네.
얼려 먹으면 찰떡아이스 초코맛 버전 느낌일 것 같아요.
맞아. 크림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쫀득쫀득해요. 응? 응? <laughs> 어? <laughs> 빨리 먹어야 돼.
초코 초코해요.
잘 먹었습니다.